최근 자신의 아이가 왕의 DNA를 가졌다며 담임교사에게 갑질을 한 교육부 공무원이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 공무원은 교육부 사무관이라는 자신의 위치를 이용해 담임교사의 직위해제를 위한 실력 행사까지 행하였다고 알려져 더욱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조사 결과 교사의 무죄가 밝혀졌으며 갑질한 공무원이 역으로 직위해제가 되었다고 알려졌습니다. 공무원이 교사에게 요구한 왕의 DNA 문건을 보고 있으니 생각나는 삼국지 인물이 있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화된 왕의 DNA 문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항은 절대로 아이를 제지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 문항 역시 첫 번째 문항의 연장선상입니다. 세 번째 문항은 자신의 아이를 편들어달라는 말인데 자신의 아이가 잘못을 하더라도 무조건 편을 들어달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네 번째 문항은 지시행동의 전면 금지, 다섯 번째 문항은 과격한 행동과 표현을 하더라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말라는 의미이며, 여섯 번째 문항은 무조건적인 칭찬을 많이 해줄 것. 일곱 번째 문항은 학습을 강요하지 말고, 여덟 번째는 인사를 강요하지 말 것이며, 아홉 번째 문항은 등교 거부 역시 이해해라입니다. 종합해보자면 자신의 아이가 잘못을 하더라도 제지하지 말 것이며 무조건 편을 들어주며 칭찬을 많이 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문제 행동의 수정을 위해서 명령하지 말 것이며 과격한 행동과 언행을 보여도 무조건적으로 이해를 해라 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가 조금이라도 불편한 학습, 사회화를 위한 인사, 등교 등의 행동을 강요하지 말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아이를 이렇게 키우면 그 아이는 바르게 성장을 할 수 있을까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 문건을 만든 것인지, 저 문건이 정말 아이의 바른 성장을 위한 것인지 많은 의문이 듭니다.
학이 시습 지불령 여로아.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라는 뜻의 논어 학이편에 수록된 정말 유명한 문구입니다. 학습이라는 말은 바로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즉, 학습은 그냥 지식을 배우는 행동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이나 기술을 배우고 그것을 익히는 것까지를 모두 포함해서 학습이라고 칭합니다. 운동선수들이 운동의 자세를 한번 배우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끊임없이 연습을 하는 행동, 학생들이 지식을 배운 이후 비슷한 유형의 문제집을 계속 푸는 행동 역시 이 습의 행위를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인간의 학습을 위한 주된 공간은 바로 학교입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많은 지식, 정보, 예절, 사회, 관계를 배우고 이것을 연습합니다. 당연히 이 과정이 항상 즐겁지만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으며 집안에서와 달리 모든 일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다양하게 연습하는 습의 행동을 통해서 철부지에서 성숙한 사회적 동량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서 얘기한 공무원처럼 교사의 손발을 묶어 아이들의 사회적 습의 행동 기회를 원천 봉쇄한다면 과연 이 사회에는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후한말 예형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예형은 재능이 매우 뛰어나 당대 중원의 이름을 떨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대의 명사 공융이 조조에게 청거한 인물로 아무리 어려운 내용이라도 한번 보고 들으면 외워버렸으며 생각하는 것이 귀신 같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형에게는 성격적인 결함이 있었는데 그것은 너무나 오만하고 독설이 심해서 남의 의중과 시선을 전혀 개의치 않았다는 점입니다. 자신보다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에게는 말을 나누려고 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도대체 어떤 성장 과정을 거치면 이렇게 성정이 뒤틀릴지가 궁금해지는 인물로 모난돌이 정 맞는다 라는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독설을 일삼았던 예형의 말로는 당연하게도 좋지 않았습니다. 공융이 여러 번 예형의 재주를 칭찬하자 궁금해진 조조는 예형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예형은 조조가 사악하다고 생각해 핑계를 대며 조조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조조가 북을 치는 고사직책을 주어 예형이 음악에도 기량이 뛰어난지 시험하려 하자 예형은 이에 응해 뛰어난 연주 실력을 보여줍니다. 복식을 지적받은 예형은 그 자리에서 옷을 모두 벗은 후 북을 쳐서 조조의 심사를 건드립니다. 이에 조조는
내가 예형을 욕보이고자 마련한 자리인데 오히려 욕을 본 사람은 나로군.
이라며 탄식했습니다. 예형의 이러한 행동은 본인의 목숨을 위태롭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청거한 공융의 명성까지도 먹칠을 한 행동이었습니다. 조조에게 독설을 퍼부어 조조의 심기를 건드렸던 예형은 결국 조조에 의해 유표에게 보내집니다. 버릇을 버리지 못한 예형은 유표에게도 모욕과 독설을 퍼부었으며 화가 난 유표는 예형을 황조에게 보냅니다. 황조는 예형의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예형을 아꼈습니다. 그러나 손님이 많이 모인 자리에서 예형이 황조를 모욕하자 화가 난 황조는 결국 예형을 죽였습니다. 괴팍한 성격 때문에 조조와 유표에게 내쳐졌으며 결국 과격한 황조 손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아마도 유표는 조조가 예형을 자신에게 보낸 이유를 간파했을 것이며 인자한 자신의 이미지에 먹칠을 하기 싫어서 황조에게 보냈을 것입니다.
능력과 재주가 아무리 뛰어나도 인간은 결국 타인과 어울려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초야에 파묻혀 혼자 살아갈 것이 아니라면 타인의 감정을 읽고 공감하며 갈등을 풀어가는 지혜는 인간의 생존과 성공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덕목입니다. 조조가 위왕에 오른 후 조위 정권이 천년만년 지속되길 희망하며 조조는 태자를 세웁니다. 태자를 세우기 위한 우선 조건은 역대로 다음과 같았습니다. 1. 적자와 서자 중에는 적자 우선. 2. 적서의 차이가 없는 경우는 연장자 우선. 3. 현명한 일을 우선. 4. 총애하는 일을 우선. 1. 2번의 조건을 살펴보면 태자 후보는 3명으로 압축됩니다. 조비, 조창, 조식이 바로 그들입니다. 일찍이 장자 조항은 장수의 반란 과정에서 사망했으며 가장 총명했던 조충 역시 병으로 요절했습니다. 셋 중 무예가 출중하고 용맹했던 조창은 많은 전쟁에 참여해서 빛나는 전공을 세웠습니다. 그는 용감하기는 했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혜가 부족했다는 점입니다. 공부를 좋아하지도 않았습니다. 조조는 조창을 주도면밀하게 관찰 후 후보에서 일찌감치 탈락시켰습니다. 이렇게 태자의 자리는 조비와 조식의 2파전이 됩니다. 1. 2번의 조건을 생각하면 조비가 태자가 되는 것이 당연하지만 4번의 조건을 생각하면 조조는 조식을 태자로 세우려 했을지도 모릅니다. 조식은 머리가 비상했으며 조조의 자유분방한 성정을 닮아 조조가 마음속으로 가장 총애하던 자식이었습니다. 뛰어난 문장력으로 조조마저도 놀래킬 정도였습니다. 조식이 여러 차례 태자로 봉해질 뻔했다는 기록에 의거해 추정해보면 조조가 부여한 임무도 어려움 없이 잘 수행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의, 정의, 양수 등의 인물이 조식을 지원하며 파벌을 형성합니다. 특히 양수는 빠른 눈치와 장꾀로 조조의 질문을 예상하고 조식에게 대답을 준비시킵니다. 그러나 조식의 너무 빠른 응답은 결국 조조의 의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조식과의 경쟁에서 열세에 처했다고 느낀 조비는 가후에게 어떻게 해야 지위를 보전할 수 있을지 물었습니다. 가후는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우선 공은 도덕을 널리 드날리고 기상과 도량을 배양하십시오. 그 다음 선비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실천하면서 근면 성실하도록 노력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쉴 줄 모를 정도로 부지런하고 효도에 위배되는 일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됩니다.
지극히 상투적인 말인가요? 가후의 조언이야말로 가장 정확하고 가치 있는 말이었습니다. 가후의 조언을 받들어 장꾀를 안 부리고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한 조비가 태자가 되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앞에서 능력은 뛰어났지만 괴팍한 성격으로 비참한 말로를 맞이했던 예형과 역시 뛰어난 능력을 지녀 조조의 총애를 받았지만 결국 권력투쟁에서 밀려났었던 조식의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교육에 관해서 주는 교훈은 매우 명확합니다. 내 아이가 정말 왕처럼 고귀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인내를 가르쳐야 합니다. 항상 타인을 존중하고 예절을 익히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타인과 잘 어울리도록 지도하고 갈등이 발생했을 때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익혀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아이가 매우 명석하고 재주가 출중하다면 그것을 당장 뽐내지 않아도 됩니다. 언젠가 빛을 발할 그날을 위해 기다릴 수 있도록 천천히 가르치라고 얘기합니다. 습을 게을리하고 인내를 배우지 않아 중간에 꺾여버린 수많은 천재들의 사례를 통해서 역사는 다음과 같은 아주 확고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앞서 살펴본 왕의 DNA 문건처럼 아이를 지도하면 아이는 망가집니다.
배우고 즐겁게 익히면서 인내하며 기다린다면 아이가 능력을 발휘하며 비상할 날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